안녕하십니까. 청도달콤한농장입니다. 오늘은 자두밭과 복숭아밭에 약을 방제하고 있는데요. 오늘 날짜는 2017년 5월 16일입니다. 그리고 다 각자 농장님들 밭에 무슨 병이 있는지 일단 확실히 아시고 일단 방제를 하셔야 되고요. 저희는 복숭아밭에 작년에 세균병이 심했고 올해는 잿빛무늬병, 회성병이 심해가지고 지금 회성병 위주로 약을 제조를 해달라고 했는데 자두와 복숭아는 지금 현재 약을 똑같이 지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네 가지를 섞어서 지금 방제를 하고 있는데요. 복숭아는 그렇고 지금 자두밭에, 복숭아밭에는 일단 끝내고 일단 자두밭에 다시 왔는데요. 지금 적과를 하면서 자두밭을 쭉 둘러봤는데 현재 저희 밭은 그렇게 병이 그렇게 심한 건 아니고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자두에 보시면 이렇게 점 같은 것들이, 까만색 점 같은 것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농약사에서 여쭤봤는데 세균성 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지금 이걸 방제하려고 합니다. 지금 자두랑 복숭아랑 약이 똑같다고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받아왔는데요. 이게 25마리용입니다. 농용신하고 트레본, 그럼 단단, 그럼 세티스, 이게 진딧물 약이고, 여기 보시면 복숭아에 복숭아 혹 진딧물, 자두에는 자두는 안 보이네요. 그리고 단단은, 복숭아는 잿빛무늬병, 저희가 지금 잿빛무늬병이 심하거든요. 그 다음 탄저병, 그리고 트레본은 여기 보시면 자두는 노린재나 복숭아 삼식나방, 그 다음 복숭아는 복숭아 삼식나방입니다. 그 다음에 농용신은 여기 보시면 복숭아는 세균성 구멍병, 저희가 세균성 구멍병하고 자두는 검은무늬병, 자두도 제가 점이 많이 박혀 있고요. 그거 위주로 제가 좀 얘기를 드렸고, 그 다음 복숭아는 세균병과 작년에 세균병이 심했거든요. 세균병과 지금 잿빛무늬병이 심해가지고 복숭아는 잿빛무늬병과 세균병 위주로 지금 약을 지어달라고 했는데, 하여튼 지금 현재 자두와 복숭아는 약은 똑같다고 합니다. 그냥 그대로 지금 이렇게 칠 예정이고, 복숭아는 지금 25말 조금 더 들어가고, 자두는 지금 50말 타왔는데 50말 조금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75말 정도 복숭아하고 자두하고 합쳐가지고 한 75말 정도 방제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